안녕하세요, 불덥입니다. 이번에 6월 9일 목요일 1.20 업데이트가 진행됐으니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디지몬, 위자몬, 캔들몬에서 일정 확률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델타몬, 가지몬에서 일정 확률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델타몬에서 일정 확률로 데이터몬, 스컬그레이몬, 돌연변이 델타몬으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가지몬의 다음 진화체가 등장함에 따라 돌연변이 가지몬이 추가되었습니다. 두 번째 기능, 배틀 시너지. 배틀 시 배틀 디지몬의 조합에 따라 다양한 효과를 부여합니다. 드래곤 로어끼리는 저항 증가, 네이처 스피릿끼리는 치명타율 증가, 윈드 가디언즈끼리는 HP 증가, 딥 세이버즈끼리는 스피드 증가, 바이러스 버스터즈끼리는 SP 증가, 나이트메어 솔저끼리는 지능 증가, 메탈 엠파이어끼리는 수비 증가, 정글 트루퍼끼리는 힘 증가, 다크 해리어끼리는 회피율 증가, 언노운끼리는 체인 스킬 발동률 증가네요. 이거는 지금 그렇게 효율적일 거란 생각은 안 드네요. 제일 중요한 힘 지능 증가가 나이트메어 솔저랑 정글 트루퍼밖에 없으니까요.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배틀 디지몬의 조합에 따른 시너지는 이펙트 아이콘과 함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돌연변이를 포함한 동일 개체의 필드는 중복 적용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아구몬, 아구몬, 파피몬으로 배틀에 참여 시 아구몬 한 개체, 파피몬 한 개체를 대상으로만 시너지 발동. 배틀 중 배틀에 실시간 참여 중인 디지몬들을 대상으로 시너지가 발동됩니다. 아구몬, 파닥몬, 파피몬으로 배틀에 참여 중 파닥몬이 사망했을 경우 아구몬, 파피몬을 대상으로만 시너지 발동. 아구몬, 파닥몬, 파피몬으로 배틀에 참여 중 파피몬을 텐타몬으로 교체했을 경우 아구몬, 파닥몬, 텐타몬을 대상으로 시너지 발동. 아구몬, 파닥몬, 파피몬으로 배틀에 참여 중 아구몬이 그레이몬으로 진화할 경우 그레이몬, 파닥몬, 파피몬을 대상으로 시너지 발동. 여기서 예시가 그리 적절해 보이진 않네요. 시너지 효과가 나려면 같은 필드인 디지몬이 두 마리 이상이어야 하는데 아무튼 넘어가고, 동일 필드 시너지의 경우 상위 시너지만 적용됩니다. 네이처 스피릿 3개의 시너지 발동 시 하위 시너지인 네이처 스피릿 2개의 시너지는 미발동. 디지패스 시즌5 6월 9일 목요일 점검 후부터 7월 7일 목요일 점검 전까지고, 디지몬 보관소 기능 및 UI 개선, 페이지식에서 스크롤식으로 변경, 디지바이스에서 보관소로 옮길 시 원하는 위치로 넣을 수 있도록 개선, 위아래 방향키를 사용하여 디지바이스 또는 보관소 내의 디지몬 탐색 기능 추가, 좌우 방향키를 사용하여 디지바이스와 보관소 간의 활성화 기능 추가, 스페이스바를 사용하여 디지바이스와 보관소 간의 전송 기능 추가, 기존의 1페이지 8칸은 200크라운이었는데 스크롤식으로 변경되면서 한 칸에 25크라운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디지몬 배틀 연출 추가. 이거 예전에 영상으로 찍었던 건데 단순한 배틀 연출 추가인가 보네요. 그때랑 달라진 점은 홀리엔젤몬이 평타였었는데 헤븐즈 게이트가 추가가 됐고, 워가루몬 카이저 네일, 데드메라몬 헤비메탈 파이어, 이거 두 개는 똑같고요. 스컬 그레몬이 아니라 그레이몬, 커스브레스, 상어탄이 아니라 커스브레스로 바뀌었네요. 배틀 연출 스킬 발동 조건, 1배속으로만 연출 진행, 크리티컬 시에만 연출 진행, PVP 시 연출 진행 불가, 체인 스킬 발동 시 연출 진행 불가, 배틀 연출 중에는 일시정지 불가. 여기서 아쉬운 점은 1배속으로만 크리티컬 시에만이라는 게 좀 아쉽네요. 아니 솔직히 지금 1배속은 1배속이 아니라 0.5배속이면서 채팅 종류 변경을 위한 채팅 명령어 추가, 거래 채널 명령어는 /co 또는 /t, 일반 채널은 /니은 또는 /s, 전체 채널은 /미음 또는 /a. 세계수 월드 버프 한정 추가, 비트 획득률 25% 증가 버프가 추가됐는데, 저는 이런 설명에서 아쉬운 게 뭔가가 추가가 됐으면 기존 버프와 같이 발동되는 것인지, 랜덤으로 둘 중에 하나가 발동되는 것인지, 순서대로 번갈아 가면서 발동되는 것인지 더 명확한 설명이 있으면 좋겠어요. 이거 말고도 평소에 패치 내용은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인데 내용이 길어져도 좋으니 제발 설명 좀 명확하게 해줬으면 합니다. 세 번째 이벤트, 출석 이벤트 6월 10일 금요일부터 6월 23일 목요일까지. 이번 출석 이벤트는 저번이랑 달라졌는데요. 그리고 접속 이벤트도 바뀌었습니다. 아니 접속 이벤트도 그래요. 이렇게 까맣게 칠해놓으면 이게 같다는 건지 안 준다는 건지 표시를 명확하게 좀요 제발. 네 번째 개선 및 추가사항, 신규 업적 추가, 게임 내 환경 설정 창에서 날짜 및 시간 확인 기능 추가, 어둠성 정복자 칭호 외형 개선, 도감 디지몬 정보 확인 후 ESC 버튼을 누르면 도감이 종료되는 것이 아닌 도감 메인으로 이동하도록 개선, 어둠성 신규 서브 퀘스트 추가. 다섯 번째 수정사항, 디지코어와 부화, 진화 연출 시 뒷배경이 빠진 현상 수정, 배틀 중 일부 상황에서 초진화가 안되는 현상 수정. 이건 소위 조건진화 또는 특별진화로 불렸던 그 진화가 수정이 된 거고요. 퀘스트 종료 후 퀘스트 아이템이 드랍되는 현상 수정. 대표적인 예로 어둠성 계곡의 추몬을 잡을 때 열쇠가 계속 나왔던 현상이죠. 오늘 업데이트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업데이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